안녕하세요, 굴까미입니다. 어, 이번 피드백은 닉네임 대염제라는 분이 보내주셨고요. 점수는 삼천백 점대입니다. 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피드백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공격 아누비스입니다. 어, 그리고 팀원 조합을 봐서는 원탱인 것 같은데 거의 다 라인까지 있네요. 적에는.
이게 위도우야 뭐야? 야타 있다 저기.
왼쪽으로 가기는 좀 힘들겠네요. 위도우 있고.
일단 왼쪽 들어가자.
아, 근데 방금에 보시면은 위도우가 이쪽으로 갈 때 쏘잖아요.
아 뭐야? 위도우.
음, 이때는 여기다가 방벽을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왼쪽 들어가자.
저 위도우가 잘 쏘는 위도우면은 이때 갈 때 팀원들이 충분히 죽을 수 있는 그 위험이 있어서 이때는 그냥 방벽을 아끼지 않고 써주는 게 좋습니다.
아 위도우.
근데 라인의 자리야, 근데 원탱에? 원탱이 왼쪽으로 뚫기는 힘들 것 같은데 그 뭐냐 겐지님이 잘 잘라줬네요.
루시우 루시우 나이스.
그 루시우도 <laughs> 실수를 해가지고 죽었네요.
어이구. 야 야타 보러 갈게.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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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거는 왼쪽으로 뚫기 힘들 것 같았는데 되게 적들이 실수를 많이 해줬네요.
야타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오른 바로 들어가자.
오, 위도우 잘라줬다.
나 오른쪽으로 뛸게.
이거는 들어갈 볼만 하죠?
야타 물었다.
음, 근데 지금 보시면은 딱 죽었는데 이제 팀원들이 들어오잖아요.
아이고.
팀원에는 겐지 말고는 같이 들어와 줄 만한 그런 게 없어요. 다 뚜벅이라. 그래서 이거는 조금 너무 성급하게 점프를 하신 것 같아요. 들어가는 것까지는 좋은 상황이 만들어졌었는데 어, 팀원의 위치를 확인하지 않고 들어간 게 잘못된 것 같아요. 팀원들 중에 겐지나 윈스턴 이런 애들이 아니라 맥크리나 뭐 위도우 이런 애들이 많을 때는, 뚜벅이가 많을 때는 그냥 윈스턴이 맞춰주는 수밖에 없어가지고 이럴 때는 그냥 뒤 잘 살피면서 팀원들이랑 속도 맞추면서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원숭이 부조화 가능? 안 되네.
그리고 뭐지? 자기가 윈스턴 궁이 있잖아요.
이때는 자기가 윈, 제가 윈스턴을 때릴 때는 내 궁을 채우려고 윈스턴을 때리는 거거든요. 근데 궁이 있을 때는 저는 뭐 포커싱을 하거나 딸피거나 그런 거 아닐 때는 윈스턴을 이렇게 대치 상황일 때는 잘 건들려 가질 않아요. 왜냐면은 적 윈스턴 궁을 채워주는 꼴이 되니까. 그래서 자기 궁이 있을 때는 음, 굳이 윈스턴 때리실 필요 없어요.
원숭이 부조화 가능?
뭐 그냥 견제만 해주러 간 것 같긴 한데 이 행위가 윈스턴한테 궁을 채워주는 행위가 돼버려가지고 어, 굳이 이런 거는 할 필요는 없어요.
쪽으로 가자, 빨리. 어.
윈스턴한테 뛰실 필요는 없어요.
아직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팀원이 한 명 잘려가지고 이거는 그냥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들어가봤자 궁만 쓰고 질 것 같아서.
자, 일단 살짝 빼봐.
<laughs>
이 뒷라인 물렸네. 원숭이 부조하고.
어, 그래도 솜브라님이 잘라주셨네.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인원수는 맞춰왔어요.
맞추고 이거. 한조, 한조. 한조 부조화 좀.
어. <laughs> 엄청 어지럽다.
자리야 필. 루슈, 루슈.
한 칸을 못 먹은 게 아쉽네요.
한 칸도 못 밀었네. 오케이, 가자, 가자. 한조 필. 한조 짤.
음. 한조 잘 떨어졌네요. 근데 이엠피
오케이, 나 데이팅 먹을게. 루슈, 루슈, 루슈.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원숭이, 원숭이.
방금 짧은 점프, 어, 좋았네요.
나이스. 어. 나이스. 루슈, 루슈. 비비고 있다.
음, 근데 저는 이 상황에서 방금 궁을 사용했잖아요. 궁을 조금 빨리 사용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어, 궁을 사용했으면은 욜로 자리아가 날아가잖아요.
루슈, 루슈. 비비고 있다.
저였으면 이 자리아를 잡으러 갈 것 같아요. 살짝 빨갛기도 하고 이거는 확실히 잡을 수 있을 만한 자리아거든요. 구 초도 남았고 점프도 있고 해서. 어, 이 자리아를 잡지 않은 선택이 살짝 아쉽네요.
나이스, 나이스. 트레, 트레, 트레.
충분히 잡으려만 했는데.
방 안에.
음,
한조, 한조.
부조화 누구, 누구 날아야 돼?
어, 겐지님이 중요할 때 한 건씩 계속 해주신다.
들어간다. 루시우 달아줘, 루시우. 루시우. 나이스.
그래도 방금 포커싱은 좋았네요.
트레, 트레. 나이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피일이야. 한대 어디야?
루시우가 궁도 못 쓰고 이게 바로 먹겠는데요? 어, 방금 포커싱은 좋았네요.
나이스.
포커싱 오더도 좋았고. 어,
오, 나 바로 딴 데.
음, 방금 점프가 어, 아이고, 잘못 쓴 건 아닌데 저는 왜, 왜 이쪽으로 점프한 건지 잘 모르겠네요.
디바 올라왔다, 디바.
아, 아마 heal pack을 드시러 간 것 같긴 한데
디바 올라왔다, 디바. 메카, 메카 펑, 나이스.
그냥 뭐라 한 게 아니라 이 점프는 뭔가 이해가 잘 안 됐어요.
겐지 있네.
그냥 좀만 더 때리면서 궁 채워볼만 했었는데.
아, 좀 얻어 맞을게.
그리고 아까부터 종종 보이는 게 이 점프 실수들이 가끔씩 보이죠?
왼쪽 누구 원숭이 온다. 어, 호그네?
오, 호그네?
오, 놀래라. 호그 갈고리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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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빨리, 빨리.
저도 위, 저도 원숭이인 줄 알았어요.
안 되겠다. 삼 층이야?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디바가 조금 조금씩 윈스턴 마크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아, 위험한데?
왼쪽 heal pack 먹으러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좀 멀리 있는 걸 먹으러 가셨네.
아, 삼 층 아직 해킹 안 했어요.
어, 그리고 종종 점프 실수 보이는 거랑 또 그리고 공격을 조금 누르고 있으시는 게 조금 조금씩 보이기, 보여요. 어, 그게 공격을 누르고 있는 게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닌데 공격이 닿지 않는 거리에서도 누르고 계셔서 총알이 부족해서 못 잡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룹 보였구나. 아, 그룹 보이스 바뀌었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방금 공 잘 썼네요.
디바, 디바. 호그 오른쪽 계속 간본다.
디바, 디바 메카. 아, 까비.
음, 방금은 이엠피도 터지기도 했고 이때 해킹도 잘 들어갔고 또 위에서 겐지가 때리기도 하고 해서, 아, 우리 팀 겐지가 아니었구나.
디바, 디바 메카.
아, 맞네 맞네요. 어쨌든 애들 탱커가 피가 없는 상태인데, 음, 저는 여기서, 여기서 굳이 방벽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었고 여기서 뒤로 빠지실 필요도 없었어요.
디바, 디바 메카. 아, 까비.
이엠피까지 들어갔는데 그냥 들어갔으면 했었어요, 방금은.
메카 터트리자. 안 되나?
여기로 가면은 호그가, 네, 방금 애들이랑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었으면은, 어, 팀원에 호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어, 미안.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방금 점프 되게 좋았죠? 힐러들한테 앞에 진영 다 무시하고 힐러들한테 딱 가는 거.
송하나, 송하나. 호그, 호그.
방금 점프는 되게 좋았어요.
겐지 필. 호그 방 안에 있다, 저기. 겐지 보는 중.
그래도 계속 이렇게 앞에서 옆에 숨어있다가 옆구리 계속 계속 괴롭혀주는 거는 좋죠.
나이스. 디바 메카 터트리고 갈게. 송하나 잡지 마.
제가 여기서 자주 하는 건데, 어, 이분도 이렇게 하시네요. 그냥 아예 여기에서 숨어있다가 적이 들어오는 걸 봤으면은 그냥 저는 힐러진 물로 들어가요.
겐지, 겐지, 오른쪽.
적팀이 다 진입을 완료했을 때는 분명히 힐러진이 저 입구 쪽에 남아있을 확률이 높아서 저는 끝까지 숨어있다가 힐러를 보는 편이에요.
야타, 야타, 야타.
이분은 겐지를 물러 가셨지만 짧은 점프 하셔서, 어, 근데 방금 요거 이름 뭐더라?
야타 필.
어, 젠야타 잡을 때 요거 짧은 점프 했으면 좀 더 빨리 잡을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결국엔 사용했으니까.
야타, 야타, 야타.
근데 이 궁은
야타 필.
음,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빠르게 느껴져요. 좀 걸어가셨다가 궁 쓰셔서 됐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상황 보면서 지금 딱 궁 써서 여기 착지했을 때 이미 팀원들한테 팀원들이 궁 많이 쓰고 이기는 상황이었잖아요.
루슈 필. 루슈 필.
어, 만약에 궁을 안 쓰고 걸어갔으면은 윈스턴 궁을 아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면, 정면에. 아, 위험한데, 이거?
아이고, 점프 실, 실수하셨네.
아, 나 죽는다. 나이스, 나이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방금 이때 아까 여기서
아, 나 죽는다.
초월을 쓰고 적이 들어왔잖아요.
나이스, 나이스.
heal pack을 먹으러 안, heal pack을 먹으러 가고 적을 안 쫓아가신 건 잘하신 것 같아요.
아, 위험한데, 이거.
어차피 초월을 쓰면은 딜을 다 무시해가지고 거의 윈스턴 딜은 거의 무시하는 셈 쳐가지고 heal pack 먹으러 가는 거는 잘하신 것 같아요.
아, 나 죽는다. 나이스, 나이스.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그리고 방금 상황 겐지가 죽었잖아요. 아까 왼쪽에 요 왼쪽에 젠야타가 있거든요. 이제 점프쿨도 슬슬 돌아오고 겐지도 여기로 물로 가는데 같이 물로 가셨으면은 아마 겐지가 안 죽고 젠야타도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쉽네요.
자리야, 필. 나이스. 자리야 먼저 볼게.
이엠피가 진짜 잘 들어갔다.
겐지, 겐지, 마지막.
깔끔했네요 방금은. 궁 사용해서 이엠피 사용 연계랑 그런 거 좋았네요 방금은.
나이스. 아이고. 루슈, 루슈, 루슈. 벽 탄다. 나이스. 송 하나 오른쪽. 나이스.
어 그러면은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평으로는 가끔씩 보이는 점프 실수, 그리고 궁을 사용할 때 문제와 공격을 누르고 있는 거에 관해서 말할 건데요. 음, 점프를 했을 때 벽에 부딪혀서 위로 붕 뜨는 경우가 가끔씩 보였어요. 근데 이거는 윈스턴을 플레이하실 때 조금 더 침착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궁을 사용했을 때 뭔가를 하나를 노리는 게 아니라 전체를 노리는 느낌이 들어서 한 명도 못 잡고 그냥 한 명 한 명씩 밀어주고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보였는데, 윈스턴 궁도 상황에 따라 뭐 전체를 밀어주거나 한 놈만 잡거나 이렇게 다르게 해줘야 되긴 하지만, 벽으로 몰 수 있으면은 몰아서 그 한 놈, 그 놈만 계속 주구장창 때리는 것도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뭐 굳이 벽으로 몰지 못하더라도 우선은 한 명만 계속 이렇게 괴롭혀준다는 것 자체가 일 인분을 못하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전 이러한 플레이가 좋다 생각하고요.
어, 그리고 공격을 누르고 계시는 건데 공격이 맞지 않을 때도 누르고 계셔서, 어, 중요한 순간에 잡지 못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윈스턴 평타사거리에 조금 더 익숙해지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윈스턴 피드백이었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